야생의 땅 듀랑고의 첫 번째 특징은 공룡 시대를 개척하는 이야기라는 겁니다. 수많은 한국 게임들은 검과 마법으로 대표되는 판타지 세계를 배경으로 합니다. 그러나 듀랑고는 다릅니다. 이상한 사고를 당해 공룡 세계에 떨어진 현대인이 바로 주인공입니다. 문명의 지식이 있는 플레이어들이 야생의 땅을 맨주먹부터 개척해 나아가는 독특한 세계가 듀랑고입니다. 두 번째 특징은 놀이공원이 아니라 놀이터 같은 MMORPG라는 것입니다. 놀이공원에는 개발자가 만든 놀이기구, 즉 컨텐츠가 배치돼 있고 관람객은 경로를 따라가며 즐깁니다. 그러나 재밌는 놀이기구도 여러 번 타면 변화가 없어 질리게 됩니다. 반면 듀랑고는 놀이터에 가깝습니다. 비유하자면 개발자들은 놀이기구 대신 흙이나 돌, 공, 인형과 같은 놀이 재료를 드립니다. 유저들은 이런 재료를 조합해 무한한 가능성을 누릴 수 있고 자신만의 재미있는 경험을 얻습니다. 또한 듀랑고는 가상사회와 같습니다. 친구와 함께한다면 정말 재미있는 소꿉놀이처럼 즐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특징은 생활 콘텐츠의 끝판왕 같은 게임인 것입니다. 듀랑고에선 자유롭고 깊이 있는 제작과 건설, 요리, 농사 등이 가능합니다. 보통의 RPG는 모두가 전투를 주직업으로 해야 합니다. 그러나 듀랑고에선 사냥꾼이나 전사 역시 필수가 아닌 선택 직업일 뿐입니다. 마을 밖으로 한 발짝도 안 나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한 이 게임에선 어디에든지 마음대로 건설을 할 수 있습니다. 듀랑고에선 유저들이 세상을 만듭니다. 네 번째 특징은 진정한 MMO 세계 속에 내 땅과 내 마을을 짓는 것입니다. 듀랑고의 모든 공간은 인위적인 장벽 없이 이어진 진정한 MMO 공간입니다. 다른 게임들 같은 채널 구분도 없고 몇 명만 즐기도록 복제된 instance 공간도 없습니다. 단지 바닷길로 이어진 무한한 섬들만 있습니다. 이런 섬들은 유저들의 수에 맞춰서 새로 생겨나므로 늘 부족하지 않습니다. 또한 듀랑고엔 임자 없는 땅을 내 것으로 만들고 개척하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곳에 내 땅을 만들고 내 집을 짓고 내 밭을 일구어갑니다. 지나가는 행인도 만나고 이웃도 생기고 친구가 이사오기도 합니다. 부족을 만들기도 하고 마을이 점점 커지기도 합니다. 다른 부족과 친목도 하고 반목도 합니다. 언젠가는 연합국가로 발전하게 됩니다.